<laughs> 뭐야? <laughs> 야, 뭐하냐?
뭐야, 이게 까먹은 거야?
야, 한번 찍어봐. 응? 얜 또 뭐야? <laughs>
야,
야, 완전 웃기다.
수영 아저씨.
응.
수영 아저씨.
<laughs> 어떻게 한 거임? 내 폰은 안 되는데.
카메라에서 여기 들어가면 돼.
아, 그렇구나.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저희가 저희 학교 필로티예요. 저희가 강당이고, 저긴 돌봄교실이고요.
네. 왜요?
와, 한옥마을이다. 와, 와, 대박인데. 한옥마을은 학교에서 현장체험학습으로 진짜 처음으로 왔는데. 어? 전통성당인데 여기? <laughs> 여기가 경기전이에요. 경기전. 아, 제가 지금 그 경기전에 지금 들어왔거든요. 근데 경기전을 지금 관람하러 들어왔는데 오늘 김재현 시계 채널 아파서 오늘 못 왔고요. 그 페이퍼마리오 와 예승TV였나? 그분은 오셨습니다. 채널 이름을 바꾸셨더라고요. 페이퍼마리오 좋아하세요?
네.
페이퍼마리오가 근데 정확히 뭐예요?
페이퍼마리오?
얘들아, 달려! 그러면 지금부터 관람을 해볼 건데 우선 가지고 들어가 봅시다. 우와, 경기전이다.
여기 있거든요.
아치가 아자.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아, 이거 김재연 시계채널 오시면 진짜 좋았을 텐데.
유유유.
유유유. 어젯밤에 막 열나고 저기 했다는데.
네.
와! 아, 안 되는구나. 나갑시다.
빨리 나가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협조합니다. 죄송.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구나.
빨리 갑시다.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네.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었어요. 이제 화장실도 설치를 해야.
오늘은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풍경도 안 나.
<laughs> 네. 네, 오늘 아침에 엄청 세게 내렸어요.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laughs> 자, 여기를 한번 가봅시다.
야마야, 이제 앞에 영상 찍어봐.
자, 여기 보면은 공사 중인가 봐요.
맞아요. 자, 빨리 갑시다.
응. 출발! 정숙. 정숙?
아, 맞았어.
조용히 하란 말인가 봐. 조용히 하란 말인가 봐요. 여기는 지금 전주 한옥마을인데 경기전이 있길래 한번 관람한 거예요.
연아
9시! 9시!
카메라 전환해봐.
카메라 전화 알았어.
자,
자, 가볼게요.
빨리 갑시다.
58분까지 저희 반 저기 선생님한테 모여야 돼요. 근데 지금
렛츠.
9시 36분밖에 안 됐거든요. 실제로.
여기가
여기를 한번 관람해 볼게요.
드라마 가봅시다.
우와, 예쁘다.
내 양말이 자꾸 흘리는 그런 느낌?
뭐야, 토끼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뒤에서는 인식이 안 되네. 보시면 있습니다. 예, 나와서 모자이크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군요. 예, 여기 들어가면 안 된대요.
빨리 갑시다.
이거 보기만 해도 되겠지?
근데 1학년들은 들어간 걸로 아는데.
와, 이게 세종대왕이야!
아니.
세종대왕님이라고 해야 오!
오.
오, 아, 아, 그렇군요.
아, 초상화.
진짜같이 잘 만들었네. <laughs>
여기 아주 예쁜 돌이 있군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예쁜 돌이 아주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이렇게 막 타일도 있고
나 이거 맞아요. 이거 진짜같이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세종대왕님이, 세종대왕, 아니, 세종대왕님은 아니라 그랬지. 그 태조 어진님이네. 자, 내려갑시다.
저쪽으로 내려가는 건가 봐요.
와, 경기전.
아, 재현 시계체험.
사진 찍을게요.
자,
응. 자, 그러면 잠시 촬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 단풍이 많은 곳으로 왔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단풍이 많은 곳으로 왔어요, 저희가.
단풍이 진짜 예쁘네요.
오! 예쁜데 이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니 이제 저희가 다른 곳으로 왔거든요. 이쪽인데 저도 정확.